구약의 이스라엘에게 소망은 마치 저 너머에 있는 꿈 같았습니다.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더 나은 날을 기대하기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메시아가 오셔서 이 속박의 길고 어두운 밤으로부터 그들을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믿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곧 오소서 소망의 주 우리를 구원하소서. 메시아 주 구원하소서. 온 땅의 소망이신 주.
전능의 왕 영광의 주님, 우리 기도 들으소서. 세상의 소망 되신 주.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롭게 하시네.
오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받겠네.
메시아
기다립니다.
선포해.
광야에서 한 소리가 큰 소리로 외치네.
주님 나라 임하리니 엎드려 회개하라.
평안하라 나의 백성, 이제 평화 말하라.
어둠 속에 신음하던 주의 백성 위로해. 주의 평화 오리라. 주의 백성 선포해. 좁은 길을 곧게 펴고 거친 땅도 평평히 겸손하게 온 마음으로 주님 예비하여라. 평안하라 나의 백성, 이제 평화 말하라. 어둠 속에 신음하던 주의 백성 위로해. 큰 소리로 외쳐라. 평화가 곧 오리라. 주의 크신 평화 오리라. 주의 평화.
목자들 양떼 지킬 때 천사들 소식 전하네. 참 기뻐해.
기뻐해 저 높이 계신 주 찬양. 선지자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 하셨다. 참 기뻐해 기뻐해 저 높이 계신 주 찬양. 기뻐 참 기뻐하라 참 기뻐하라 주께 찬양 드리세. 기뻐 참 기뻐하라 참 기뻐하라 주께 찬양해 기뻐하세. 저 구름에 아기 우리를 구원하리라. 참 기뻐해 기뻐해 저 높이 계신 주 찬양. 저 높이 계신 주 찬양.
사랑으로 주 오셨네. 오늘 밤 오셨네. 사랑으로 오셨네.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사랑으로 주 오셨네. 주 사랑 오셨네. 주가 오셨네.
귀한 예물 주께 드리세.
베들레헴 마구간에 주님 오셨네. 놀라운 신비
사랑의
사랑의 왕 주가 친히 발구하네. 사랑으로 오시었네. 사랑이 사랑이 오셨네 그리스도.
주 사랑으로
오늘 오셨네. 사랑으로 오셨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변치 않는 평안과 소망의 모든 약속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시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나심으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선물인 아기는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지치고 힘든 세상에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오셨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우리 함께 주의 신실하신 사랑을 찬양합시다.
천사들 찬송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부유에 나신 왕 구세주께 다 함께 가서 주 경배해 우리 구원하려 낮고 천이 오신 주 예수 나셨네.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천사들 노래 울려 퍼지네 높은 곳에 영광. 부유에 나신 왕 구세주께 다 함께 가서 주 경배해 우리 구하시려 낮고 천이 오신 주 예수 나셨다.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사랑으로 주 오셨네. 오늘 밤 오셨네. 사랑으로 오셨네. 주가 친히 발 구유 아래 사랑으로 오시었네. 사랑이 오셨네. 오셨네 그리스도 사랑으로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은혜와 진리 되신 주 아주 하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경배하여라. 경배 경배하여라. 놀라운 주님의